안녕하세요. 사회인 야구장을 소개하는 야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구장은 저희가 의정부로 올라왔거든요. 의정부의 버들개 야구장이라고 새로 오픈한 곳이 있다고 해서 혹시 들어보셨나요? 버들개 야구장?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도로에서요 바로 붙어 있어요. 오, 교통이 되게 좋습니다. 의정부 들어오면 금방이거든요. 들어오자마자 구장이 보이더라고요. 도로에서. 보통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교통이 좋다는 말씀드리고, 이렇게 들어오니까 주차장이 또 되게 넓어요. 뒤에 보시면 아주 넓은 주차장이, 오, 주차를 뭐 몇십 대 해도 뭐 여기는 뭐 걸리적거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차장도 넓고 교통도 좋다는 말씀 드리면서 구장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외야다 보니까 이렇게 걸어가는 길은 좀 돌아서 따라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가보시죠. 자, 이렇게 외야를 따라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시골길 산책하는 기분인데요. 자, 이렇게 쭉 외야를 따라서 들어오니까 바로 몽골 텐트가 아주 큰 게 두 동이나 있습니다. 와, 이거 엄청 큰데요? 여기가 아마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다 의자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 의자를 까시고, 요즘 또 사회적 거리두기 하셔야죠. 널찍하게 앉으셔도 충분합니다. 네, 공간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고요. 더그아웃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더그아웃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아담하게 위에도 올려놓을 수 있고요. 뒤쪽에도 앉거나 놓을 수 있게. 근데 요즘 더우니까 당연히 여기는 짐을 놓으시거나 아니면 밖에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오, 여기가 마음에 드네요, 저는. 네, 이 공간이 아주 마음에 들고요. 3루 쪽에 이따 더그아웃 보여드릴 텐데 3루 쪽에는 그런 공간은 없는 것 같긴 한데, 예, 여기는 1루 더그아웃 쪽이 좀 유리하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구장 들어가 볼까요? 지금 아마 연습 중인 것 같아서 뒤에 이렇게 막아 놓으신 것 같은데 원래 리그 때는 저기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마운드입니다. 와, 이거 너무 튼튼한데요? 자, 제가 본 마운드 중에 이렇게 높고 튼튼한 건 처음 봤어요. 네, 여기는 뭐 진짜 이 받치는 힘이, 이거 밀어주는 힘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서 이렇게 크니까 이게 또 장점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힘을 좀 받쳐주는, 예, 투수에게 힘을 주는 그런 공간일 것 같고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죠. 딱 섰을 때 홈 베이스가 좀 가까워 보인다. 그런 날은 컨디션이 좋은 날이에요. 오늘은 좀 되게 가까워 보이거든요. 저는 막 야구하고 싶어서 요즘 어깨가 쌩쌩한데 못하고 있어서 던져보고 싶다는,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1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쭉 가시면 1루가 나오니까요. 베이스 푹신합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베이스예요. 이게 딱딱하면 미끄러질 수 있다고 계속 말씀드리죠. 이렇게 좀 푹신한 베이스가 저는 좋습니다. 자, 인조잔디가 이렇게 당연히 약간 이제 보수공사를 하면서 이렇게 짜집기 된 곳이 좀 있긴 한데요. 이런 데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관리를 계속 해주고 계셔서 여기 해서 이제 보관제 뿌려주고 하면, 예, 관리가 좀 될 거거든요. 그래도 여기 많이 닳지 않아서, 예, 충분히, 예, 좋습니다. 여기가 1루라는 거 보여드렸고요. 2루로 뛰어가 봅니다.
자, 2루에서 이렇게 역시 숲이 우거진 게 보이거든요. 공이 떠도 잘 보이겠죠. 이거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도 하나, 뒤에가 너무 하얗거나 그냥 하늘이 보이면 공이 뜰 때 안 보이거든요. 여기는 저 높이까지 바로 숲이 우거진 게 보이잖아요. 나무가. 그럼 공이 뜨면 바로 보이겠죠. 자, 수비할 때 정말 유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이렇게 뒤를 잠깐 돌아보니까 외야가 그렇게 넓진 않거든요. 네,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그물이 좀 높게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외야 수비들은 뒤에 그물 맞고 튀어나오는 그런 펜스 수비까지 생각하시면서 위치를 잘 잡으셔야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짧다는 건 잘하면 중땅도 나오겠는데요. 예, 어깨 좋으신 분은 중땅이나 우땅도 많이 나올 만한 구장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3루로 갑니다. 자, 3루 베이스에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편으로 해서 좌익 쪽이 보이게 되고요. 네, 전체적으로 구장이 그렇게 크진 않은 구장이란 말씀을 계속 드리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수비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중계 플레이나 이런 거 잘 하시면 장타를 주지 않을 만한 그런 구장인 것 같습니다. 자, 옆에도 그렇게 넓지 않거든요. 제가 이런 것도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넓지 않다는 건 공이 일로 빠져도 많이 안 간다는 거예요. 멀리 가지 않는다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최대한 라인 쪽보다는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수비하시면 좋다고 말씀드리죠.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 더그아웃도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홈 베이스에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장이 좀 아담하지만 한눈에 다 들어오거든요. 또 역시 뒤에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볼 때도 뭐 잘 보이네요. 시야 크게 나쁘지 않고요. 우측이 약간 짧고 끝에가 약간 이렇게 잘려 있는 게 좀 보이네요. 그래서 우측에서는 우익수들이 좀 앞에 나와서 그 위치를 잘 잡으시면 우익수에서 적극적으로 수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조금씩 왼쪽으로 더 가서 그런 시프트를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구장이 됩니다. 뒤에도 이렇게 넓지 않아서 포수도 이렇게 힘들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아담하게 잘 갖춰져 있는 그런 구장으로 보입니다. 사회인야구에서 뛰기 딱 그냥 적당할 만한 그런 구장이네요. 3루 더그아웃 한번 가볼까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더그아웃이 똑같이 되어 있네요. 1루 쪽과 똑같게. 네, 그렇게 크진 않지만 한 팀이 딱 있기 좋을 만한 그런 아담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 역시 요게 판까지 있어서 이렇게도 연결이 되네요. 네, 이쪽도 나가셔서 바로 이쪽으로 나가셔도 될 만한 그런 공간이어서 네, 더그아웃 보여드렸고요. 자, 저 멀리가 외야 쪽에 아까 우리 주차하고 들어온 그쪽이거든요. 옆에 건물이 하나 있죠. 실내 연습장이거든요. 오, 실내 연습장이 있기 때문에 저것도 우리 사회인 야구장에서 미리 와서 몸을 푼다거나 우천시에 사용하면 어떨까. 한번 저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편 아까 그 건물 실내 연습장으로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와 보시죠. 와우, 실내 연습장. 아, 이런 날은 또 덥지 않게 실내에서 하기도 좋죠. 선풍기도 갖춰져 있고, 어우, 잔디가 아주 긴데요. 이렇게 해서 아담하게 딱 갖춰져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배팅 연습도 할 수 있고 캐치볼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런 공간이 하나씩 갖춰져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실내 연습장도 한번 잘 이용해 보시고요. 자, 이제 또 중요한 공간 남았죠. 화장실이 중요하죠. 이 건물 뒤편에 있다고 하는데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이 화장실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남녀 공용으로 쓸 수 있게 하나가 있긴 한데, 예, 그래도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그래도 이런 공간이 정말 중요한 공간이죠. 제가 늘 강조하는 공간 중에 하나 바로 화장실인데, 사실 이게 안 좋으면 가족들이나 특히 이렇게 왔을 때 되게 불편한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깔끔해서 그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버들개 야구장 저와 함께 돌아보셨거든요. 일단은 교통이 너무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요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도로여서 이쪽에 주차도 많이 한다고 하거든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많고, 요 공간 아까 화장실 그쪽 뭐 이쪽에서 캐치볼 할 수 있는 공간도 곳곳에 잘 있으니까 그래서 이리 와서 몸 푸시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움직이시는데 빨리 좀 움직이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 우리 스트레스도 풀리고 또 신나게 또 일할 그런 활력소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이런 게 다 해결되길 바라면서, 자, 버들개 야구장에서 신나게 운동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꼭 와보시고요. 감사합니다.